안녕하세요, 슈샤쿠입니다. 이번 일본 서버는 킹오파올스타 1주년인 거 다들 아시죠? 모른다고요? 지금 아시잖아요. 그래서 이번 1주년 이벤트를 한국과 동시에 열어줍니다. 일본은 어제 이미 업데이트가 돼서 내용들은 다 알지만요. 그래도 우리나라에서만 무슨 업데이트가 되는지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우선 개발자 노트에서 말했던 업데이트 내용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게임을 들어가면 눈에 띄는 게 인터페이스의 변경입니다. 엄청 번거롭게 디자인이 돼 있던 UI가 이제 파이터 한 명에 들어가면 모든 세팅이 가능하도록 변경이 되었습니다. 배틀카드도 마찬가지로 지정된 카드를 들어가면 레벨업 승급이 모두 되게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헷갈리고 귀찮게 되었던 것들이 훨씬 편하게 바뀌어졌습니다. 근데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조금 직관성이 떨어져 보이는 건 기분 탓인가요? 추가적으로 성장 던전의 난이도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최대 난이도는 3판까지 돌 수 있게 만들어놨네요. 그리고 AP 최대치를 랭크별로 2배로 늘리고 30루비로 충전할 수 있는 AP량을 350으로 고정시켰습니다. 이건 말이 많았는데 300랭크까지 랭크 작한 사람들은 뭐가 되냐? 였습니다. 어차피 전 아직 150랭이라서 그런 썩음 유저들의 배아픔이 이해가 되진 않습니다. 그래서 저한테는 좋은 소식입니다. 그리고 300랭크이신 분들은 AP 최대치가 600이 넘는 거 아닌가요? 그럼 이득인 것 같은데 아닌가? 그리고 루비 수급처를 늘리겠다고 했습니다. 팀 수집에 따른 루비 보상 시스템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예를 들면 97 여성팀은 97 마이, 97 유리, 97 킹을 모으게 된다면 루비를 주는 방식이 되었습니다. 많이 주는 것 같진 않네요. 그래도 수집에 대한 보상이 없었는데 그나마 조금이라도 주네요. 추가적으로 90레벨 달성 보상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원래 60까지만 있던 계정 능력치 보상이 90레벨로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제 애매하게 60까지만 키울 게 아니라 90레벨까지 다 키우라는 킹오파의 조언인가 봅니다. 다음은 소울더스트의 개편입니다. 이제 올스타 캐릭터 및 페스타 캐릭터를 제외한 모든 파이터의 소울을 최대 6번까지 교환이 가능합니다. 날마다 초기화 되는 건지 확실하진 않지만 한 번에 파이터 한도를 빠르게 할 수가 있게 되었네요. 좋은 패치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디어 오로치 에피소드가 등장을 했습니다. 사이슈, 야시로, 오로치가 등장을 한다고 합니다. 뭐 아직은 오픈은 안되고 13일 뒤에 오픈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13일이 지나야 자세한 내용을 알게 되겠네요. 일본 서버와 같다면 지금 보시는 사진과 같이 강림 파이터들이 보너스 캐릭터가 되었습니다. 저번처럼 973인방을 꼭 뽑아야 되진 않네요. 좋습니다. 여기까지가 업데이트 내용이었고 이제 이벤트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벤트 내용은 정말 많기 때문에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1만 루비 이벤트입니다. 3주를 거쳐서 미션을 통해 1만 루비를 주는 이벤트입니다. 그리고 1주차 첫날에 SNK 1주년 기념 배틀카드를 뿌리는데요. 스탯이 생각보다 좋습니다. 이걸 한 장만 뿌려주는 게 약간 아쉽네요. 두 번째로 백연 가챠 이벤트입니다. 10일간 로그인을 하면 무료로 최대 100회 소환이 가능합니다. 그냥 소환권이 아니고 복각 올스타 코스튬 파이터 10회 소환권이기 때문에 여기서 히나코나 발렌타인킹, 특히 발렌타인킹을 뽑고 싶습니다.
아, 그리고 꼭 무료 소환 말고도 루비로 뽑을 수 있으니까 자기가 뽑고 싶은 거 뽑도록 합시다. 전 발렌타인 킹만 있으면 됩니다. 세 번째로 충격과 공포의 TS 캐릭터 이벤트입니다. 저번에 사무라이 쇼다운 콜라보 이벤트와 동일하게 포인트 작을 하는 이벤트입니다. 하지만 저번과는 다르게 이번에는 최대 10만 포인트이기 때문에 금방 모두 아이템을 받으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이번에 거순이가 개사기입니다. 전 뽑을까 말까 고민 중인데 아마 안 뽑을 것 같습니다. 또 황속이니까요. 네 번째로 케이크를 지켜라 이벤트입니다. 저번 수박 지켜라 이벤트와 동일한 이벤트입니다. 저번보단 필요 코인이 조금 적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근데 3만 골드 200코인이면 이번엔 골드작을 좀 무리겠네요. 그리고 이 이벤트를 통해 얻는 배틀카드는 골드 던전 노가다 뛸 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로 야마자키 강림 이벤트입니다. 코어가 나와봐야 알겠지만 별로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에피소드 1 보너스 캐릭터이기 때문에 뽑아서 노가다를 뛸 때 필요하니 뽑긴 뽑아야 됩니다. 여섯 번째로 탄생 1주년 기념 로그인 보너스입니다. 이 이벤트는 잘 봐야 되는 게 킹오파 페스타 파이터의 배틀카드 소환권을 뿌립니다. 이번에 새로 나오는 네스츠쿄도 포함입니다. 저번에 못 뽑으셨던 캐릭터들을 뽑기를 기도하면서 뽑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전 크리저리드랑 게니치 나오면 좋겠네요. 마지막으로 속성 페스티벌 이벤트입니다. 페스티벌 미션을 다 깨면 순서대로 96 테리와 98 바이스 그리고 96 매추어를 최대 80레벨까지 성장이 가능합니다. 이번 신규 유저들한테는 희소식인 내용이네요. 아, 엄청 많은 내용 한 번에 담으려니 정신이 없네요. 킹오파쇼에서 말했던 업데이트 내용들은 아직은 안 나오고 다음에 나오려나 봅니다. 그래도 이번 1주년을 통해서 못 얻고 있던 캐릭터들을 얻을 수 있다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슈야쿠였습니다. 감사합니다.